올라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옆에 계신 지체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다시 한번 감축합니다. 예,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좀 더 우리 높여서 감축드리옵나이다. 예, 마마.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은 잔치의 주인 되시는 분, 다시 말씀드리면 왕이신 하나님은 처음 초청을 받은 자들이 핑계를 대며 초청에 응하지 않자 이번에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여기 두 번째 초대받은 사람들이 누구냐? 처음에는 초대 자격에서 제외되었던 사람들, 다시 말씀드리면 가난한 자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몸이 불편한 자들, 맹인들과 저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요 사실 하루하루 죽지 못해 살아가는 소외 계층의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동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감히 부잣집 잔치에 초대를 받는다는 것은 꿈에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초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을 부르시고 죄인들과 세리들과 또 창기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14장에 나오는 큰 잔치에 두 번째 초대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과연 주님께서 초대하고 부르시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보고 함께 말씀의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주님이 부르시는 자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방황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이제 마태복음 9장 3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무리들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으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렇게 성경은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주님은 탕자와 같이 방황하며 또 불순종한 요나와도 같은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앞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으시면 다시 한번 아멘 하십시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양은 목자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동물입니다. 여러분, 양은요, 혼자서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동물이에요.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만 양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양에게는 반드시 목자가 필요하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불쌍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방황하는 자들을 불러주시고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백이 있고 또 뒷배가 든든하고 힘이 있고 잘 나가는 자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백도 없고 힘도 없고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방황하는 자들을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세상에서 백 있고 힘 있는 자였다면은 주님이 불러주지도 않으셨겠지만, 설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지라도 우리가 주님의 부름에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오늘 성전에 올라오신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세상에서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세상에 어떤 백이 있고 뭐 그런 분들이었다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분들이 얼마 되지 않을 거예요. 주님께서는 세상에서 잘 나가는 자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힘없고 연약한 자들, 부족한 자들을 주님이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 여러분 말씀의 제목이 기억나십니까? 지난 주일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예. 기억 안 나는 것이 정상입니다. 만약에 지난 주일날 말씀이 다 기억나면은 제가 설교하기가 힘들어요. 옛날에 설교했던 것까지 다 <laughs> 기억하고 있다면 설교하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잊어버리는 것도 은혜예요. 아멘. 그런데 지난 주일 정도는 알아야지요. 그래도. 지난 주일 설교의 제목이 뭐예요? 예, 초대를 거부한 자들의 핑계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14장 같은 본문이에요. 누가복음 14장 18절부터 20절 말씀에 보면은 초대를 거부한 자들이 나오지요. 첫 번째가 밭을 산 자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자예요? 소를 산 자. 기억나시지요? 소 몇 마리를 산 거예요? 10마리. 몇 겨리를 산 겁니까? 5겨리. 예, 이제 기억이 나시죠? 예, 소를 산 자, 또 장가든 자, 이렇게 밭을 샀던 자, 소를 샀던 자, 장가든 자들이 이 주인의 잔치의 초대에 어떻게 했습니까? 핑계를 댔잖아요. 초대를 거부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부르시는 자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방황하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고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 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복음성가 CCM이 하나, 아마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예요. 저에게 전화를 걸어보신 분은 컬러링에도 이 곡을 넣어놨고 제 전화 벨 소리도 이 곡이에요. 뭔지 아시죠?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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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할렐루야. 예? 모든 것이 은혜, 주님의 은혜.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주님의 은혜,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도 주님의 은혜. 찬송 불렀는데 박수를 안 하네. <laughs> 다 잊어버리신 것 같아요. 여러분, 주님이 부르시는 자는요, 똑똑하고 잘나고 세상에서 잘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방황하는 자들을 주님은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두 번째, 주님이 부르시는 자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 인생은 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다 여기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인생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귀의 종, 죄의 종, 육신의 종으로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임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로마서 3장 23절 말씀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을 했으며, 또 로마서 6장 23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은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라고 성경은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비틀대면서 아무 소망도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고 소망 없는 우리에게 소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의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모든 짐을 다 주님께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죄의 짐도 내려놓으십시오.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이 편할까요? 아니면 무거운 짐을 맡기고 가는 것이 편할까요? 맡기고 가는 것이 편하지요. 어떤 분이 운전을 하고 갑니다. 그런데 그 차를 타고도 짐을 머리에 이고 간다면은 얼마나 참 바보스러운 사람이에요. 그냥 차를 탔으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차를 타고서도 계속 이 짐을 이고 짊어지고 그렇게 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운전하고 가시는데 우리가 그 차에 탑승을 했습니다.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못 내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이용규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아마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몽골에서 7년 동안 사역하시다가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이신데 이분이 쓴 책의 제목이 뭐냐? 아시죠? 내려놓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내려놓음. 이 내려놓음이라는 책에 보면 이 내려놓음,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결심이 뭐냐? 내려놓음이라는 거예요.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결심, 그게 뭐냐? 내려놓는 것이란. 내가 비워지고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삶이 내려놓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다 내려놓읍시다. 주님께 다 맡깁시다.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못 내려놓잖아요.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 우리 주님께 오늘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너무나도 힘들어하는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님께 다 같이 감사 찬송하면서 나아갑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걱정 근심 무거운 주님께 다 내려놓으십시다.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사람들이 어찌하여 나를 주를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래세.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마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 자 누군가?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아멘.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세 번째 주님이 부르시는 자들은 물이 없어 목이 마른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이 시간 목마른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수가 되어주시고 누구든지 목이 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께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에 예수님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마른 인생, 목이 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인 줄로 믿습니다.
물이 없어서 목마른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불러주시지 않으셨다면 우리 인생은 정말 아무 소망도 없이 한평생을 살아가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존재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 또 감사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 2절의 성경은 이렇게 또 말씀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주님이 부르시는 자는 목마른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이 마를 때는 뭐가 필요합니까? 물이 필요하지요. 사실 사람은 물이 없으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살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하루 이틀 몇십 일 이렇게 살 수는 있겠지만 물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영원한 생명수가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수 되시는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입니다. 물이 없으면 사람이 육신이 살 수 없듯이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 영혼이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주님이 부르시는 자는 이렇게 목마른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고 물이 없어 목마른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엘찬양 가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주님이 부르시는 자들은 가난한 자와 병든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21절로 가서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빨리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아멘.
아멘.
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시는 자들은 잘나고 똑똑하고 힘있고 건강한 자들이 아니라 가난한 자, 병든 자들을 주님께서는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자, 병든 자가 부르심에 응하기가 쉽겠어요? 아니면 힘있고 건강한 자가 부르심에 응하기가 쉽겠어요? 전자예요, 후자예요?
아마 여기도 좀 힘이 있고 건강하고 잘 나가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오지 않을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없는 것도 은혜예요. 동의를 못 하시는 것 같네. <laughs> 어떻게 보면요, 없는 것도 은혜이고 못 배운 것도 은혜일 수 있고요, 병든 것도 은혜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이해할 수가 없어요. 마태복음 4장 23절 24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은 이렇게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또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주님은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리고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예수님의 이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지니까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을 데리고 왔습니까? 앓는 자, 각종 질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왔다. 이들을 데려왔을 때 예수님 어떻게 하셨다고요? 고치셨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부르시는 자들, 가난한 자와 병든 자들을 주님은 부르셨어요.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을 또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찔림이 저와 여러분의 허물 때문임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상함이 우리의 죄악 때문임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음을 믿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믿어지신다면 주님의 말씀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와 같이 병든 자를 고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고 지금도 병든 자, 가난한 자들을 부르시사 병든 자는 어떻게 해주시고 고쳐주시고 가난한 자는 어떻게 해주시고 부하게 해주시는 주님이시다.
여러분, 주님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가난한 자, 병든 자, 또 죄에 빠져 헤매이는 자들을 부르시는 우리 주님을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죄에 빠져 헤매이다가, 죄에 빠져 헤매이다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송합니다.
지쳐버린
나의 모습을
못 견디는 아픔 속에서 그렇게 쓰러졌을 때
아무도 오는 사람이 없어,
아무도 오는 사람이 없어, 정말로 나 외로웠네. 그때 주님 내게 찾아와 사랑으로 함께 하였네.
병든 자여 내게 오라.
병든 자여
가난한 자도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모두가 예수님께로 나오라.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슬픈 자여 내게 오라.
슬픈 자여 내게
괴로운 자도 예수님께로 나오라.
괴로운 자
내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예수님께로 나오라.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수많은 사람 중에서 주님이 나 부르실 때에 설레이는 나의 마음은 그렇게 기쁠 수 없네.
이제 나도 주님 위하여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께 드리리.
병든 자여 내게 오라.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슬픈 자여 내게 오라. 괴로운 자 내게 오라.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엘찬양 가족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핑계 대지 말고 아멘 하며 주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할 수 있는 사랑하는 엘찬양 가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